저 산을 언젠가는 꼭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어. 이거는 이번 달에 어떤 행사, 제전의 안내, 1일, 3일, 11일, 12일, 12일, 17일, 23일, 기원제, 월차제, 신년제, 천장제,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한자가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서 다케다시 야카다 아토, 다케다가 가문 이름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저 그림은 고후시의 옛날 모습을 그려놓은 것 같고, 이렇게 앞에 이런 어떤 짐승의 형상을 해놓은 거는 한국하고 좀 비슷하네요. 신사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고 동네에 있는 또 작은 그런 신사도 아니고, 누군지 모르겠네. 자, 나무들 보면 엄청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저 안에 무슨 차도 한 대 있네. 옛날 모델인데 거의 화석화된 것 같은데 깔끔하죠. 기후가 좋고 큰 또 우리나라처럼 큰 그런 전쟁을 겪지 않아서 그런지 나무들도 굉장히 크고 또 다양합니다. 나무가. 이런 모습은 참 부러워요. 우리나라도 전쟁이 없었으면 훨씬 더 아름다운 그런 나라가 됐을 텐데. 여기가 이제 메인 건물인데 저기 앞에 보면은 저 종이로 이렇게 엮어 놓은 거, 밧줄에 엮어 놓은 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. 어딜 가나 많이 보이는데, 그리고 저 왼쪽에 보이는 마시멜로 같이 생긴 거는 술통입니다. 연초에 저거를 해놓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 처자분은 아마 여기를 관리하시는 분일 거고, 여기도 나름 절 같은 곳이라서 이렇게 와서 뭐 자기 소원을 쓴다든가 뭐 헌금을 내고 어떤 운을 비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겠죠. 여기 보면 미피도 있네요. 미피. 미피. 여기 이따 보여드릴 텐데 헬로키티도 있어요. 여기는 헬로키티 신인 것 같아. 이거 반납하는 장소. 뭔가 그 예식에 쓰고 남은 물건들을 여기다 반납하는 것 같습니다. 저런 앞에 있는 큰 접시 이런 것도 다 봉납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어떤 단체에서 돈을 내서 뭐 그 기념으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안에 보면은 이렇게 생겼고, 이 앞에 상자는 동전 같은 거를 넣는 곳이고요. 굉장히 크죠? 굵어요. 엄청 엄청 굵어. 저기 저 방울을 치는 거였어. 자, 보이십니까? 헬로 키티. 아, 이것도 봉납을 한 거네. 주식회사 뭐뭐뭐 점인 거 보니까 어떤 회사에서 여기다 또 헌금을 하고 헬로키티 저거를 갖다 놓은 것 같아요. 헬로키티 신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문을 통해서 나가면 여기가 뭐냐면, 지금은 이렇게 아저씨가 뭔가 공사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유물 발굴터예요. 여기로 보면은 다케다시 뭐 이런 유적터죠, 유적터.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공터예요. 그래서 뭘 발굴하는지 모르겠어. 그냥 이 상태로 있는 것 같아. 저 위에는 저수지가 있나? 굉장히 멀고 높은데 제가 올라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
아씨, 다시 내려가야 되네. 아, 길인가? 여기서도 후지산이 보이네요. 아, 우리 또 궁금한 건 못 참으니까 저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뭔가 물소리가 나긴 나는데, 저기 한 분이 올라가시는 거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곳인가 보다. 상천 토지 개량구라고 써있고, 뭐냐, 못 읽겠다. 뭔가 기념회 같은 거네. 자, 뛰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엄청 느려지고 있죠? 아우씨. 걸어가겠습니다. 우와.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와. 저수지인데 낚시도 해요. 우와, 올라오길 잘했다. 주변 산들이 다 보이네. 저기가 미나미 알프스의 봉우리들이고요. 이쪽이 남쪽입니다. 이쪽이 남쪽이고, 후지산은 아마 요쪽에 가려서 안 보이는 것 같아. 와, 미나미 알프스 너무 멋지다. 그냥 밤에 보면은 완전 섬찟하겠는데 이거? 이 아저씨 낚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저건 것 같아. 뭐 인형? 모형? 완전 무섭네. 여기 보니까 어허, 보면 이 사람, 이거 사람 아니고요. 깜짝 놀랐잖아. 그리고 저기도 보면은 3명이 있는 것 같은데 가운데는 사람 아닙니다. 이런 무슨 목적이지? 귀신 나오겠습니다. 밤에 보면. 낚시는 두 분만 하시고 있네.
2월 22일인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별로 안 추워. 다케다시 야카타토 조우카마치노 전망이고요. 오해조마스. 야마나시현은 이렇게 산에 다 둘러싸여 있는 곳이라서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는 요 부분이 거의 야마나시현의 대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오른쪽 왼쪽 가려져 있는 부분도 있지만 거의 중심부는 여기 보이는 이게 전부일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일본은 참 높은 건물이 별로 없죠. 뭐 지진 때문에 별로 없다, 그것도 맞는 말인데 사실 땅이 넓습니다. 일본이 우리나라 10배 가까이 돼요. 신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런 큰 비석들 보면 보기에는 막 우리 옛날에 어떤 유적같이 보이는데 가서 자세히 보면은 무슨 마사회에서 기증하고 뭐 이런 다 기증품인 경우가 많더라고요. 메이지 29년에 이 야마나시 무슨 의회 같은 데서 이것도 기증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사람들이 기증한 건가? 이거 산토리 가쿠빈 같은데? 오션 위스키. 아까 헬로키티처럼 무슨 엄청 대단한 유적지인 줄 알고 가서 보면은 그게 아니라 그냥 돈 많으신 분들이나 어떤 단체에서 이렇게 기증해 놓은 건데 보기에는 엄청 <laughs> 오래돼 보입니다. 이제 신사 구경은 다 했습니다. 다시 저 길을 따라서 이제 저의 집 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